헐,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마우이 실화냐?
그래, 진짜 나야 마우이. 놀랐지?
Going up and down and spinning round and round. I love it. Ooh, ooh, ooh. I've been looking at girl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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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rls.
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디즈니의 영웅들이 모바일로 모였습니다. 디즈니 히어로즈 배틀 모드. 게임을 시작하면 친근한 랄프가 반겨줍니다. 기대가 정말 되는데요. 게임 또한 정말 우리한테 친숙한 스테이지식 던전 rpg의 양산형입니다.
이 시점에서 네가 해야 할 말은 고마워야.
진짜 캐릭터들이 아까울 정도의 지겨운 전투 모습을 보여주지만 밑에 다행히 고속 모드가 있네요. 그래서 클릭하면 이것 또한 우리에게 정말 친숙한 브이아이피도 있습니다.
내가 준비했어. 고맙지.
아, 이 게임 컨셉이 친근함인가요? <laughs> 그래도 많은 캐릭터 중에 모아나는 정말 갖고 싶습니다. 모아나 완전 좋아.
나는 모아나.
또한 전략 게임인 만큼 전략이 많이 필요한데요. 전략은 그냥 스테이지 마지막에 스킬을 다 써주면 그냥 이깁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
やれやれ。
자동으로 치러지는 대전 모드와 캐릭터가 아까울 정도의 고유 스킬들, 조각으로 되어 있는 캐릭터들과 브이아이피만 뽑을 수 있는 상자와 뻔한 컨텐츠들, 거기에다 브이아이피 레벨에 이십까지 있는 이 게임을 모아나는 정말 갖고 싶지만
난 갈 거야. 떠날 거야.